마덱스, MADEX, 방산전시회에서 엘아이지 넥스원이 공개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근접방어무기 체계는 세계 방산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 새로운 무기체계는 기존 미국이 독점해왔던 근접방어무기 시장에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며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다. 특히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실제 사격 시험 영상이 공개되면서 외신들은 한국의 신속한 개발 속도와 높은 기술 성과에 놀라움을 표하고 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다. 이는 한국 방위산업의 독자적 기술력과 글로벌 방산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상징하는 프로젝트로 해군뿐만 아니라 육군에서도 활용 가능한 다목적 방어체계로 평가받는다. 본 기사에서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기술적 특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최첨단 기술을 집약한 근접방어무기 체계로 기존 시스템인 미국의 펠랭스, 펠랭크스와 네덜란드의 골키퍼, 골키퍼를 뛰어넘는 성능을 목표로 개발되었다. 주요 기술적 특징은 다음과 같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추적 레이더의 통합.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사면 에이이에스에이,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를 채택하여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 및 추적 능력을 갖췄다. 여기에 고정밀 추적 레이더를 추가로 통합하여 초음속 미사일 및 무인기와 같은 고속 표적도 정확히 포착할 수 있다. 이는 기존 펠랭스가 아음속 미사일에 특화된 한계를 극복한 것으로 외신들은 이 점을 특히 주목하고 있다. 삼십 밀리미터 발칸포와 분산탄 기술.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삼십 밀리미터 발칸포를 주무장으로 사용하며 풍산이 개발한 삼십 밀리미터 전방 분산탄을 통해 강력한 화력을 자랑한다. 이 분산탄은 텅스텐 자탄을 내장한 복합탄으로 무인기나 자폭드론 같은 소형 표적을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 외신들은 한국이 수천 발의 시험 발사를 통해 이 탄약의 신뢰성을 입증했다는 점에 놀라움을 표했다. 또한 현대위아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시스템을 독자 개발한 것은 한국 방산의 기술적 도약을 보여주는 사례다. 컴팩트한 설계와 다목적 활용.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기존 골키퍼 십 톤 이상 나 펠랭스에 비해 무게와 크기가 크게 줄어들었다. 이천이십일 년 공개된 모형 대비 최신 실물은 더욱 컴팩트해졌으며 대형 전투함뿐 아니라 소형 함정이나 전술 차량에도 탑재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는 소형 고속함, 예, 윤영하급, 피케이알, 이나 헬기 격납고 상부와 같은 제한된 공간에서도 운용 가능성을 높인다. 외신들은 이 컴팩트 설계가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수출 경쟁력을 강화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구십 도 사격 각도와 광학 장치. 기존 씨아이더블유에스는 최대 사십오 도 사격 각도로 인해 수직 공격 무인기 대응에 한계가 있었다. 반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좌우 분리형 본체와 구십 도까지 기울어지는 기관포를 통해 사격 범위를 대폭 확대했다.
또한 이오티에스 광학추적장치를 우측 본체에 장착하여 기관포 사격 시 발생하는 진동과 충격을 최소화하도록 설계가 변경되었다. 이는 무인기와 초음속 미사일의 동시 대응 능력을 강화한 결과로 외신들은 이를 혁신적 설계로 평가했다. 초음속 미사일 대응 능력. 기존 골키퍼와 펠랭스는 아음속 미사일 위주로 설계되어 초음속 미사일 요격에 한계가 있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여 초음속 미사일과 자폭보트, 무인기 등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방어체계로 개발되었다. 이는 최근 러우 전쟁에서 무인기와 초음속 미사일의 위협이 부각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개발 배경, 한국 방산의 독자적 도전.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개발은 한국 해군의 방어 능력 강화와 방산 수출 경쟁력 확보를 위한 전략적 선택의 결과다. 주요 개발 배경은 다음과 같다. 일. 미국 독점 시장에 대한 도전. 근접방어무기 체계 시장은 오랫동안 미국의 펠랭스와 네덜란드의 골키퍼가 양분해왔다. 그러나 골키퍼가 단종되고 펠랭스가 시장을 독점하면서 대당 삼백억 원에 달하는 높은 가격과 미국과의 외교적 관계에 의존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했다. 한국은 이러한 독점 구조를 깨고 독자적 씨아이더블유에스를 개발함으로써 수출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자 했다. 이. 무인기 위협의 증가. 최근 러우 전쟁과 중동 분쟁에서 무인기와 자폭 드론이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면서 이를 방어할 수 있는 근접방어 체계의 수요가 급증했다. 한국은 이러한 글로벌 트렌드에 발맞춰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를 해군뿐 아니라 육군에서도 활용 가능한 다목적 체계로 설계했다. 특히 휴전선에서 북한의 무인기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이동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 도입을 검토 중이다. 삼. 소형 함정의 방어 능력 강화. 한국 해군은 윤영하급 고속함이나 피케이알과 같은 소형 함정에 씨아이더블유에스로 노봉을 운용하고 있지만 미사일 방어 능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이러한 소형 함정에도 장착 가능하도록 무게와 크기를 줄였으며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여 미사일, 무인기, 자폭보트 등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사. 국내 방산기업의 협력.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엘아이지 넥스원이 주도하고 풍산, 탄약, 현대위아, 기관포, 그리고 기타 국내 기업들이 협력하여 개발되었다. 이는 한국 방산의 체계적 통합 역량을 보여주는 사례로 외신들은 이러한 협력 모델에 주목하고 있다. 특히 네덜란드 골키퍼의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이를 기반으로 성능을 이에서 세 배 향상시킨 점은 한국 방산의 기술 흡수 및 재창조 능력을 입증한다.
외신의 반응, 놀라움과 기대. 마덱스 이천이십오 전시회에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실사격 시험 영상이 공개된 이후 외신들은 한국의 개발 속도와 기술적 성과에 주목했다. 주요 반응은 다음과 같다. 빠른 개발 속도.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이천이십일 년 모형 공개 이후 불과 사 년 만에 실사격 시험에 성공했다. 외신들은 이를 두고 한국 방산의 놀라운 개발 속도라고 평가하며 이천이십칠 년 전투 배치 가능성을 높게 점쳤다. 컴팩트 설계의 잠재력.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컴팩트한 설계는 대형 전투함뿐 아니라 소형 함정, 전술 차량, 지상 방어 체계에도 활용 가능하다. 이는 기존 씨아이더블유에스가 대형 함정에 국한되었던 한계를 극복한 것으로 외신들은 이를 수출 시장에서의 게임 체인저로 분석했다. 삼십 밀리미터 발칸포의 기술적 도약. 삼십 밀리미터 발칸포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펠랭스에 비해 두 배 이상의 파괴력과 사거리를 제공한다. 특히 발사 충격이 큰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독자 개발하고 수천 발의 시험 발사에 성공한 점은 외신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이는 미국만이 성공했던 기술로 한국의 도약을 상징한다. 수출 가능성. 미국의 펠랭스는 높은 가격과 외교적 제약으로 인해 일부 국가의 수출이 어려웠다. 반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경쟁력 있는 가격과 한국의 중립적 외교적 입지를 바탕으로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 등 다양한 시장에서 수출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다. 프랑스, 독일, 영국 등 유럽 국가들도 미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한국 방산의 글로벌 영향력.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개발은 한국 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한국은 이미 케이 나인 자주포, 티 오십 고등훈련기, 해궁 미사일 등으로 세계 방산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이러한 흐름을 이어가는 핵심 프로젝트로 다음과 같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함정 수출 경쟁력 강화. 한국 조선업체들은 호주 사업 탈락 등으로 함정 수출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씨아이더블유에스 투의 개발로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를 탑재한 수출용 함정은 미국의 펠랭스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므로 단가를 낮추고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요구하는 호위함급 함정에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를 장착하면 수출 가능성이 크게 증가할 것이다. 다목적 방어체계의 확산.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해군뿐 아니라 육군에서도 활용 가능하다. 지상에서 무인기와 자폭드론 방어를 위해 이동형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를 도입하면 휴전선 방어와 같은 전략적 지역에서 활용도가 높아진다. 이는 독일의 스카이실드와 같은 기존 체계를 대체할 잠재력을 갖추고 있다. 방산협력의 글로벌화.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단독 시스템으로도 판매 가능하며 다른 국가의 함정 제조사와 협력하여 통합형으로 공급할 수도 있다. 이는 한국 방산의 글로벌 협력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등과의 파트너십을 촉진할 것이다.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한국 방위산업의 혁신과 글로벌 방산시장에서의 도전을 상징한다. AESA 레이더, 삼십 밀리미터 발칸포, 컴팩트 설계 등 최첨단 기술을 통해 기존 시스템을 뛰어넘는 성능을 입증했으며 외신들은 이를 미국 독점 시장에 대한 강력한 도전으로 평가했다. 또한 무인기와 초음속 미사일의 위협이 증가하는 현대전장에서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해군과 육군 모두에게 필수적인 방어체계로 자리 잡을 것이다. 한국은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를 통해 방산 수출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으며 이는 경제성장과 안보 강화로 이어질 것이다. 이천이십칠 년 전투 배치를 목표로 개발이 진행되는 가운데 씨아이더블유에스 투는 한국 방산의 미래를 밝히는 상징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